세 번째, 공통현의 방정식이야. 배웠었던 거 기억나니 혹시?
네.
네.
세 번째, 공통현의 방정식. 자, 두 개의 원이 있는데 우리가 현을 먼저 아셔야 될 텐데 두 개의 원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얘가 있고요. 또 이렇게 있는 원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요 부분이 공통현 아니야? 공통현 요 부분이?
네.
네.
맞지. 그 녀석에 대해서 우리가 뭐를 찾을 거냐면 방정식을 찾을 거야. 근데 우리가 직선의 방정식을 찾았던 적이 있다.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있었어. 맞아요.
네.
그거 어떻게 구했어? 가운데에 미지수 뭐 넣었니?
K.
K 넣었던 거 기억나지? 그치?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뭐를 넣으면 돼? 그냥 K를 넣으면 되는 거야.
E.
K를 넣으면 뭐가 생겨? 원의 방정식과 원의 방정식을 더하거나 뺐대. 그치?
네.
x제곱의 계수가 사라지지 않는데 얘들아. 그리고 x제곱과 y제곱의 계수가 같네? xy의 항이 없겠네. 그치? 당연히 맞니?
네.
그러면 그대로 무슨 방정식이 생기는 거야?
원의
원의 방정식이 생기겠지. 이해됐어요?
네.
해보자. 얘를 O라 그러고 얘를 O'라 그럴게. 그럼 O에 대한 녀석에 대해서 어떻게 쓸 거냐면 O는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내가 small a라 해놨나? 어, small a가 더 편하겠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라는 이런 일반형을 하나 줄 것이고, 그럼 표준형을 주면 뭐로 바꿔야 돼? 일반형으로 바꿔야겠지, 전개해서.
네.
두 번째, O'라는 녀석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영이라고 줄 거야. 여기까지 이해됨?
네.
그럼 이 녀석을 더하거나 빼는 그 과정을 뭐를 붙이자고?
K.
K를 붙이자고. 내가 주황색 쓴 거 잘 봐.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a의 x에 플러스 by에 플러스 c라는 녀석에 더하기 뭐를 쓴다 여기다가?
K.
K를 붙여서 넣고 뒤에다가 마찬가지로 똑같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y가 아니라 prime prime 더하기 c prime은 영이라고 쓰면 이게 새로운 두 교점을 지나는 무슨 방정식이야? 원의 방정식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뭐를 지난다고요?
원의 원의 두
뭐를 지난다고요?
새로운
두 원의 교점을.
두 원의 교점을 지난다고. 그럼 아까 우리가 배웠잖아. 두 점을 뭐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 공통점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지. 맞니?
네.
네.
여기까지 이해돼서 연아? 이 공통점을 지나는 원을 내가 주황색으로 그려볼게. 얘를 지름으로도 이렇게 그릴 수 있겠지, 그치?
네.
또는 활꼴 모양이 나올 수도록 그릴 수 있겠지, 그치? 더 큰 게 있을까 없을까? 이런 식으로만 더 큰 게 있을 수 있다라는 거야.
있어요.
이해됐어요?
네.
그러니까 무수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가 미지수 K가 되는 거야. 괜찮지?
네.
이해된 거 맞지?
네.
음흠. 그런데 만약 만약 얘가 첫 번째야. 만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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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가 뭐가?
K.
k가 마이너스 일이래.
안 돼.
안 돼?
아, 그건 직선.
<laughs> 그렇지, 준성아. 마이너스 일이야. 얘가 마이너스 일이래. 그럼 얘한테 마이너스 일을 넣었더니 x제곱 y제곱이 서로 다 어떻게 돼?
없어져요.
사라지고 계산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되잖아. a 마이너스 a prime x,
B 더하기
b 마이너스 b prime x가 아니라 y, c 빼기 c prime은 영 이렇게 되잖아.
Y.
그치?
네.
직선의 방정식이 나왔죠.
네.
맞아요?
네.
이런 걸 뭐라고 부르는 거야, 우리가?
공통현의 방정.
그렇지. 이 직선의 방정식을 우리가 지금 세 번째 나오는 공통현의
방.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국 얘가 뭐야? 직선이야, 직선. 맞지?
네.
그럼 이 보라 색깔이 얘라는 거 이해돼, 지금?
네.
유진아는? 이해된 거 맞아? 오케이. 예제를 풀어봅시다. 선생님 이러고 원래 넘어갔었는데 예제를 우리는 한번 보자. 예제 보게 되면 요런 게 있어요. 요런 게 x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 더하기 k에 잘리면 얘기해줘야 돼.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 k의 값에 관계없이, 뭐의 값에 관계없이? 준원아?
K.
k의 값에 관계없이 뭐 하자고? 항상 지나는 뭐를 구해야 돼?
동.
음? 점을 구하자라고 했어. 이게 무슨 말이야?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을 구하래.
정점.
정점을 구하라는 거야? 음, 직선이랑 너무 똑같이 생각하는데? 물론 정점이 나올 수도 있겠지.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나와야 되는 거야. 뭐가 나와야 되는 거야? 영. 그치? 영이 나와야 되잖아. 맞니?
네.
여기까지 이해돼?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뭐 나와야 돼? 여기서 여기까지가.
영 나와요.
얘가 영 나와야 돼. 얘가 영. 얘도 영.
영 나와요.
그럼 식 세워야겠지. 그치?
네.
자, 하자. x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가 뭐다?
영.
영이다. 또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사는 뭐다?
영.
영이다. 몇 차 방정식이야?
이 차 연립방정식이 돼버리지.
네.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네.
됐어? 그럼 기역에서 니은을 그냥 내가 뭐 하고 싶어?
빼라.
빼버리는 거야. 빼버려, 빼버려. 위에서 밑에 걸 얘를 기역이라 놓고 얘를 니은이라 놓으면 위에서 밑에 거를 빼자고. 그럼 빼면 뭐 나오니?
X는 이에프 X는
얘에서 뺐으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육은 영이지.
네.
결론 x는 뭐야? 일이 나오지. 그치? 그럼 일을 뭐 해줘야 돼?
A
니은한테 대입해주면은 니은은 뭐 나올까?
Y
니은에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삼 넘기면 y제곱이 뭐야?
삼 플마 루트
삼이니까 y는 뭐 나와? 풀마 루트 삼이겠지. 그래서 지나는 점 뭐랑 뭐야?
일
지나는 점, 항상 지나는 점은 일 루트 삼 하나랑 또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일 콤마 루트 삼 일 일 콤마 마이너스 네.
이해되나?
네.
네.
얘네 두 개는 원과 원의 무슨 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공통점.
공통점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네.
네.
그럼 요 그림이 너희들이 머릿속에 박혀 있어야 되는 거야. 이해됐어?
네.
네.
그래서 아까 했던 그 공통점이 이 점과 이 점이 정점, 움직이지 않는 점으로 그냥 딱 나와버린다고. 효민이 이해됐나? 오케이. 예제 하나 더 갈게. 삼 학년 걸로 좀 풀 수 있는 건데, 자, 여기, 여기 보이나요? 여기 어디까지 보이나요? 여기?
거기까지요.
여기까지 딱?
네.
오케이. 자, 두 번째 예제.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사야. 이거가 직선 y는 위래 샹. 직선 y는 x 플러스 일에 대해서 잘린 현의 길이래. 어떻게 구할까?
그림 그린 다음에
그렇지. 무조건 도형의 방정식은 뭐를 그려야 돼?
그림
원을 그려야 된단 말이야. 원을. 원, 원 또는 직선. 알겠지? 내분점도 점점 찍고 그려야 된단 말이야. 그럼 그리면 어떻게 돼? 원. 야호. 이렇게. 원의 중심 몇 콤마 몇입니까, 준서야?
영 콤마 영.
영 콤마 영일 거고요, 얘가. 그 다음 와, 어, y는 x 플러스 일에 의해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잘, 잘렸대. 잘렸대. 어떻게 잘린 거야? 이렇게 잘렸대. 이렇게. 이렇게. 얘가 뭐라고? y는 x 플러스 일이라고.
y는 x 플러스
그럼 끝난 거 아니야?
네.
뭐 해야 돼?
길이
현이 어디야? 현이. 현이 잘린 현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지.
네.
이 현이니까 여기서 뭐 내려야 돼?
수직 수발
수선의 발 내리고. 수선의 발을 내렸더니 어머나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가 아니라 이 길이와 이 길이는 서로 어때야 돼? 무조건 같아야 되겠지.
같아야.
그 다음 또 찍자. 뭐 찍어야 돼?
반지름.
반지름 찍어줘야지. 자, 준서야, 반지름 뭐야?
아, 이요.
이죠? 이해된 거 맞아요? 그 다음 내가 구하고 싶은 녀석은 이 노랑 색깔이야. 노랑색, 노랑색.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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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왜? 얘를 왜 구하고 싶어, 얘를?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로 구하고 싶어? 아, 우리가 찾고 싶은 현의 길이는 얘야, 얘들아, 얘.
네.
우리 이 길이 알아, 몰라?
알 수 있어요.
어떻게 알 수 있어?
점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으로 알 수 있지, 그치?
네.
그럼 직선을 무슨 형으로 바꿔야 돼?
일반
일반형으로 바꾸자. 그럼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은 뭐야?
영
영이고, 자, 그럼 거리 구할 거야. 거리 어떻게 나와?
루트 이분의
루트 이분의 일이지.
절대값
네.
이분의 루트 이 바로 이렇게 자동빵 암산 돼야겠지, 그치?
음,
네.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야, 아니야? 아니잖아, 그치?
네.
그렇기 때문에 길이 구해줘야 돼. 길이 어떻게 구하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구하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분의 루트
사 빼기 이분의 일이잖아.
네.
그럼 뭐야? 이분의 칠 루트 씌우면 이분의 루트 십사가 답이야, 그치?
칠
네.
근데 걔가 몇 배야?
두.
두 배잖아. 그래서 답 뭐야? 현의 길이는 루트 십사가 답이 된다고.
루트 십사.
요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된다. 알겠니?
네.
오케이. 공통현의 방정식까지도 선생님이 끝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이해 안 되는 거 있니? 없죠? 없죠?
네.